네, 이상숙 의원입니다. 저는 여주시 체육시설 설치와 운영에 관한 일부 개정안에 대한 조례안에 대해서 좀 반대 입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시 동조례는 체육시설 사용료를 전액 감면할 수 있다라는 재량에 관한 조항입니다. 전액 감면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이 아니기 때문에, 의무 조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법을 위장한 것처럼 이렇게 위반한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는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노인복지법 제26조 경로우대 조항도 보면 65세 이상의 자에 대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수송시설 및 고궁, 농원, 박물관, 공원 등의 공공시설을 무료 또는 그 이용금을 할인하여 이용할 수 있다라고 재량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확대하자는 취지에는 깊이 공감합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하고 지자체가 이를 돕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역할입니다. 다만 65세 이상 전체 무료라는 방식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체육시설은 많은 시민이 함께 이용하는 공공자산입니다. 운영과 관리에는 지속적인 비용이 들고 전면 무료화는 이용 집중과 재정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부담은 결국 모든 세대가 함께 나눠야 합니다. 또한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사이에도 경제적 여건과 건강 상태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같은 방식의 혜택을 주는 것이 과연 가장 공정한 방법인지 한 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전면 무료보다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들에게는 무료를, 그 외에는 감면이나 시간대 조정 같은 방식으로 더 세심하고 지속 가능한 지원이 여주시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대한노인회 여주지부를 대표하시는 우리 김병옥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전달하시고 싶은 입장이 있으셔서 제가 그 입장을 좀 대신해서 좀 말씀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사용료 무료 전환에 대한 입장문을 주셨는데요. 최근 65세 이상 시민이 전체 공공체육시설을 사용함에 있어 사용료를 무료화하겠다는 조례가 발의되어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대한노인회 여주시 지회는 65세 이상 시민인 노인의 공공체육시설 사용료 납부에 대한 다음과 같은 입장을 제시합니다.
하나, 공공의 시설을 사용함에 있어 정당한 사용료 납부에 찬성합니다. 무료 이용이 확대될 경우 재정 부담 등으로 시설 관리와 서비스 질이 저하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노인회는 여주시에서 책정한 80% 최대 감면 혜택을 성실히 적용받고 사용료를 납부하여 그에 따른 시설 보수와 환경 개선에 대해 정당하게 건의하겠습니다. 둘, 정당하게 사용료를 납부하고 노인의 자존감을 지키겠습니다. 노인 세대에도 충분한 경제력과 삶의 경험이 있습니다. 체육활동을 즐기는 우리는 건강과 행복을 유지하는 데 자부심을 느낍니다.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동년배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지만 그렇기에 더욱 정당한 사용료를 납부하여 스스로의 자존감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셋, 책정된 사용료를 납부하여 자라나는 청소년에게 미력하나마 도움을 주겠습니다. 우리는 80% 감면된 사용료를 성실히 납부하고 이 재원이 청소년들이 보다 쾌적하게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투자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기여지만 미래 세대를 위한 마음을 담겠습니다. 넷, 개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체육활동은 스스로 책임지겠습니다. 체육활동은 본질적으로 개인의 건강과 여가를 위한 것입니다. 이에 필요한 비용은 스스로 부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인 세대 또한 이러한 책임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다섯, 대한노인회 여주시 지회는 여주시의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른으로 공경하고 대우해주길 바랄 뿐 노인만 특별하게 대우해주는 걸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노인회 여주시 지회 회원 모두는 여주시가 더욱 발전되길 누구보다 원합니다. 1930년도부터 1950년대 출생이 대부분인 우리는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데 노력하고 고생도 많이 한 사람들입니다. 여주의 발전을 위해서도 몸이 부서져라 일했습니다. 그런 공로에 대한 고마움으로라도 어른으로 공경하고 대해주길 바랄 뿐 우리를 특별하게 따로 대우해주길 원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몸에 밴 습관처럼 공경하는 마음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노인회 여주시지회 김병옥 회원 16,594명의 마음을 담아서 여주 선배 시민의 입장을 정말 이렇게 아주 진솔하게 담아주신 데에 대해서 정말로 진심으로 여주 시민을 또 대표해서 어르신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대한 거 우리 의원님들도 같이 함께 우리 여주 복지를 무조건 전면 무료화보다 우리가 차근차근 챙겨나가야 되는 부분을 좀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지는 넓게가 아니라 따뜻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그 방향을 함께 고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